안녕하세요, 솔이에요. <laughs> 어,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제가 다니는 센터인 닥터준을 가고 있어요. 오늘 갑자기 사장님께서 카톡이 오셔가지고 음, 제 바지 허리 사이즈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허리 사이즈를 이야기해 드렸더니 저보고 바지 주신다고 빨리 오라고 해서 지금 급하게 가게 되었어요. 얼마 전에는 이제 시동 불량 문제 때문에 닥터준을 들렸는데 그때 사장님께서 이제 가죽 자켓도 주셨거든요. 어, 저렴이 아니었어요. 완전 비싼 금액이었습니다. 가죽 자켓도 예뻐가지고 이제 사이즈 맞으면 저 가져가시라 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받아왔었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바지도 주신다고 해서 가는 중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엠액이랑 함께하고 있는 지 삼 년째인데 엠액이를 이제 신차 출고 때부터 시작해서 쭉 계속 닥터준을 가고 있거든요. 닥터준을 가게 된 계기가 어, 일단은 집이랑 가까웠어요. 맨 처음에 제가 바이크를 탈 줄 몰랐을 때 일단 집까지 들고 와야 됐기 때문에 가까운 데를 선택했었고요. 두 번째, 라이더 분들도 제일 중요시하는 정비 실력. 부산에서 정비 실력 좋은 곳 꼽으라 하면 요 닥터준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진짜 정비 실력이 진짜 짱입니다. <laughs> 동차선 추월했어. <laughs> 제가 삼 년 동안 간 이유도 당연히 요런 이유가 있겠죠? <laughs> 지금 거의 닥터준 앞에 도착했어요. 일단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닥터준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헐, 대박. <laughs> 진짜 주시는 거예요?
응, 있겠죠. 안, 안 맞으면 안 돼.
아니, 마, 아니, 아, 근데 허리 사이즈가.
가져가려고.
<laughs> 그러면 맞겠죠?
이라니까? 이십육.
어. <laughs>
안 맞으면 팔아서 놔줘.
아, 네. <laughs>
안 맞으면 팔아서 나한테 금액을 주는 거야.
아, 네. <laughs> 알겠어요. <laughs>
자켓은
자켓은 지금 가죽 클리너 해가지고, 네.
많이 입었어요?
<laughs>
괜찮대?
운이 좋네.
진짜 운이 좋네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laughs> 이렇게 닥터쥴 내부가 조금 넓고요. 일단은 받았습니다. 라이딩 진. 블랙진이네요. 얍. 들어가라. 다음에 제가 닥터준에 대해서 조금 더 긴 영상으로 만들어서 찾아올 거고요. 음, 안 들어간다. 이렇게 됐다. 야. 지금 이렇게 일단은 크게 정비실과 바이크를 놔두는 손님 접대용인 접대실이라 해야 되나? 있어요. 어.
바지 그거 입고 와.
아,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제가 이제 주로 레깅스가 조금 편해가지고 센터 올 때마다 조금 편하게 온다고 레깅스를 주로 입고 왔는데 <laughs> 사장님께서 이제 라이딩 진을 주시면서 이제 <laughs> 라이딩 진 입고 오시라고 하시네요. <laughs> 이제 편한 거는 물 건너 갔나 봐요. <laughs> 처음 입문하셨을 때부터 사장님께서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해 주셨고 이것저것 많은 도움도 주셨어요. 음, 센터 자체가 접대실이 넓어가지고 이제 그냥 한 번쯤 구경 오셔서 구경도 해보시고 사장님이랑 대화도 나눠보시면 좋고요. 어, 닥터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예약제로 운행되고 있어서 예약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구경하시는 건 어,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laughs> 이야. 라이딩 진 받았어. 위에 가죽 자켓이 진짜 예쁜데 다음에 가죽 자켓이랑 어, 라이딩 진이랑 같이 입은 모습으로 음, 사진? 영상? 하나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급하게 오라고 해서 지금 급하게 갔다가 급하게 왔네요. <laughs> 다음에 닥터준을 갈 때 조금 더 자세한 소개 영상을 담아볼 예정이에요. 그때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laughs> 저도 항상 다른 센터들도 궁금하고 하기는 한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보시면 그래도 조금 더 궁금증이 해결되실 것 같고요. 센터가 혹시 궁금하시면 가볍게 엔진오일 교환하러 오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집에 있는 다이네즈 라이딩진도 있고요. 이번에 받은 라이딩진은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 <laughs> 택시 너무 싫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